네, 삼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 유향 새벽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로 하루의 생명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또 진리를 사모하며 우리에게 첫걸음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신앙의 삶을 살도록 붙잡아 주옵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우리가 몸으로 누리며 체험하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뿌리 내리고 열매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삶 가운데 큰 복이 임하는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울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아멘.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얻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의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한 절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신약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오늘 다락방 예화는 미국 오클라호마주에 사는 멜로디 베케츠 자매의 간증입니다. 이 간증을 읽으면서 저는 일상 속에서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에 어떤 복을 성도가 누리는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멜로디 자매는 어린 시절부터 오늘 읽었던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옛날 개역 성경에는 주께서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렇게 오랜, 오랫동안 이렇게 담겨 있는 성경 말씀이 있으신지요?
말씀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늘 머물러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의 말, 성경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거하면, 거한다는 말은 잠시 머물러 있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 dwell이란 영어로 번역한 헬라어 원어의 의미는 집을 짓고 아예 오랫동안 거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한다고 번역합니다. 어느 날 멜로디 자매가 대형 마트에서 쇼핑을 하고 있었죠. 카트에 가득 그 물건을 싣고 바삐 계산대로 가고 있는데 어떤 한 여성이 자기처럼 식료품을 카트에 가득 싣고 빠른 걸음으로 카트를 막 끌고 와서는 바로 자기 앞에 탁 서버리는 거예요. 순간 멜로디 자매는 짜증이 났다고 했습니다. 예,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죠. 마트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몇 개 안 사고 어, 가는데 갑자기 어떤 그 여성분이 이따만큼 싣고는 확 와서 딱 바로 앞에 서니까 한 십 분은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 짜증이 나, 나죠, 그때. 사실 뭐 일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십 분 더 기다린다는 것이 그리 큰 일은 아니지만 어, 시간에 쫓겨 사는 현대인들에게 이것은 좀 거슬리는 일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때 이 멜로디 자매에게 중요한 하나님의 사건이 말씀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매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오늘 다락방에는 써 있습니다. 그녀를 지으심도 기묘하심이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총의 사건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지금 누가 이 자매님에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옆에 있는 같은 쇼핑하러 온 고객에게 얘기하나요? 아니면 이 자매님의 교회 목사님이 와서 얘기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얘기하십니다. 지금 살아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멜로디 자매가 뭔가 이렇게 환청을 들었나요? 정신병이 있는 자매인가요? 귀신이 얘기했을까요? 예, 귀신도 여러분 어, 사람에게 속삭일 수 있어요. 소리를 들려줄 수 있어요. 그걸 어떻게 구별합니까? 이게 성령으로부터 온 소리인지 악령으로부터 온 소리인지 우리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열매를 보면 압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고 되어 있고요. 또 신명기 말씀에도 선지자가 예언하는 것을 그 열매로 그 예언이 예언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멜로디 자매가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자매를 지으심도 기묘하심이라. 순간 멜로디 자매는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 말씀이 오랫동안 그녀의 마음속에 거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서 성령께서 이렇게 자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새치기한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라. 멜로디 자매는 짜증이 가시지 않은 상태였지만 마지못해 간단하게 그녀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말씀에 순종한 거죠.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다락방에 써있기를 기도한 후에 그녀는 더 화가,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았다라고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짜증나게 한 그녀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는 그녀를 축복할 뿐 아니라 그것이 또한 기도하는 자신을 위해서임을 멜로디 자매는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계속해서 이 주 동안 주일 말씀 속에서 강조했던 산 제물로 드려지는 성도의 삶을 사는 아주 좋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주의 말씀이 내 머리가 아닌 마음에, 그것도 잠시 머무는 게 아니라 아예 집을 짓고 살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거듭나는 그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영, 곧 성령께서 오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그 마음에 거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마음에 오신 그 성령님을 우리가 푸대접할 때가 많다는 거죠. 저 마음 수천 개의 방 중에 아주 구석진 방에 그분을 가두어 놓고 도무지 그분이 말하고 활동할 기회를 우리가 아예 드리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주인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때로는 하나님의 종인 것이 분명함에도 여전히 우리를 인격 대 인격으로 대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을 예민하게 우리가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을 내 마음 저 깊은 구석방에 가둬놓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가장 넓고 화려하고 편안한 방 중간에 왕의 보좌에 그분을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성령께 의지하기로 고백드릴 때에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예수님께 드리기로 결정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비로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에 이 결정을 주님 앞에서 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내 마음에 오사 왕의 보좌에 앉으시고 오늘 하루 나의 삶을 주님 다스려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실 때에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우리 삶을 주관하게 하시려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있어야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 명령하시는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입니다. 예를 들면 방금 나눠드렸던 다락방 예화에서 멜로디야, 그녀도 하나님이 기묘하게 지으신 사람이다라는 이 성령의 음성을 멜로디 자매가 어떻게 쉽게 이해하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이미 그녀의 마음속에 이 말씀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가치관 속에 이 말씀이 그녀의 가치관을 형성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은 실수할 수 있지만 실수함이 그녀의 존귀함을, 그 사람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한 성경적 인간관이 이 자매 안에 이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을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깊이 들어와 있지 않은 사람들은 성령님이 말씀하셔도 일단 이해를 못하고 또 머리로는 이해해도 여전히 자신의 가치관이 세상적이고 세계관이나 사람에 대한 또는 돈에 대한 또는 뭐 어, 직업에 대한 그런 가치관이 세속적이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해도 종교의 영이 묶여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도 이해를 못할 때가 있어서 순종 안 하고, 이해를 해도 자기의 그 굳센 그 가치관, 자기의 견고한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 그 성경의 가치관이 우리의 먹고 마시고 입고 일하고 즐기는 모든 삶에 대한 생각 속에 깊이 자리 잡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게 되며 그 순종이 가져다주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그 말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려면 우리 마음속에 성경이 자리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음성을 자꾸 우리가 거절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성령의 음성이 이제는 잘 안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의 권위가 낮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권위가 우리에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 권위라는 거는 그 권위 아래 있는 사람들이 순종할 때 권위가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자리에 딱 앉혀놓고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권위자의 말을 무시하면 그만큼 비참한 게 없죠. 그냥 꼭두각시라는 거죠, 그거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주로 고백하고 모시온다고 해놓고는 그분의 말을 자꾸 불순종하면은 예수님을 꼭두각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스워집니다. 물론 하나님 자신이 우스워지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우스워진다는 것이죠. 순종해 버릇하는 자는 더 깊은 순종의 복을 누릴 것이고, 거역하 버릇하는 자는 점점 더 하나님 주시는 복에서 멀어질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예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이 땅 위에서 사람으로 사시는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 말씀을 지켰습니다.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놀라운 관계 속에서 말씀을 따라 살았어요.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원리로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는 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산 제물 되는 삶을 살 수 있는 탁월한 방법인데, 첫째, 말씀이 내 안에 거하게 해야 됩니다. 유향공동체 한 분 한 분이 말씀 안에 거하도록 제가 돕고 싶습니다. 바로 그 이유로 주님께서 저를 이곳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 안에 드는 생각은 이제 대면 모임이 좀 가능해지기 시작하면 저는 여러분과 함께 소그룹으로 이렇게 재미있는 말씀 공부 시간을 좀 갖고 싶어요. 그냥 이렇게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는 것만으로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치관으로 자리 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돼요. 선한 의지를 발동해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거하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 안에 심어진 말씀을 토대로 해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 버릇하는 영적 순종의 습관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안 가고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위에 멜로디 자매처럼 일단 순종해 보십시오. 이 자매님이 마지못해서 기도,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왜? 언짢은 감정이 있는데 그 사람이 좋게 보이겠어요? 그런데 성령님이 그런 사인을 딱 주시니까 주님, 저 여자를 축복합니다. 뭐 이렇게 말했겠죠. 근데 그 순종이 이 자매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자매님의 마음에 있던 짜증과 분노의 감정이 사르르 사라진 거잖아요. 우리는 성령의 작은 요청에, 말씀에, 명령에 내 마음이 따르, 어, 감정이 좋든 싫든 내 이성이 이해하든 못하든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속해서 내 안에 거룩한 순종의 습관으로 자리 잡음으로 정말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 제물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유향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기묘하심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 앞에 있는 형제 자매, 또 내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은 그분도 하나님이 신묘막측하게 지으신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순간순간 우리의 마음속에 명령하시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에 즉각 즉각 순종함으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주시는 큰 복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는 일에 더 열심과 선한 의지를 발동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유향의 모든 성도들이 진정 말씀에 그 작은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는 유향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